안녕하십니까. Let's Learn 바이엘, 바이엘배우기 열일곱 번째 시간, 오늘은 이십구 번에서 삼십일 번까지를 배우겠습니다. 먼저 이십구 번, 이십구 번은 설명이 좀 필요합니다. 왜냐하면은 이 곡에는 붙임줄이 계속 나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에, 처음에 보면은 왼손, 왼손 도를 치고 난 다음에 두 번째 마디로 넘어가면서 그 도가 이렇게 붙임줄로 붙어져 있죠. 붙임줄, 같은 음을 이어놓은 줄을 붙임줄이라고 합니다. 붙임줄이 붙어져 있을 때는 앞에 있는 음은 치는 거지만은 붙임줄로 붙어 있는 뒤에 음은 안 치는 겁니다. 쉼표라고 생각하면 되죠. 사분음표에 붙어 있으니까 한 박자를 그냥 쉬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 마디 오른손에 가면 솔 하는 음이 역시 세 번째 마디 솔하고 붙어 있죠. 이게 계속해서 그렇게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붙임줄은 뒤에 거는 치지 않는다, 뒤에 거는 쉼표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여러분이 예, 이 곡을 연습해야 합니다. 전체를 한번 오른손 왼손 따로 하면서 파악하고 난 다음에 같이 치는 것이 좋습니다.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도돌이 하시고 네, 그 다음 삼십 번. 삼십 번은 어, 네 번째 마디에 가면은 왼손에서 앞에 사 분 쉼표가 있죠. 그러니까 이 사 분 쉼표에서는 왼손은 손을 딱 떼주고 오른손을 치고 난 다음에 바로 왼손이 따라 나오는 것입니다. 자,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여기서 오른손 먼저, 왼손 여기서 하고 오른손이 나오죠. 도돌이젓. 네. 그 다음 삼십일 번. 삼십일 번은 왼손이 이제 반주 형태를 하나 만들고 있는 것 같습니다. 도돌이.
네, 어떤 곡이나 어, 좀 쉬운 부분이 있고 어려운 부분이 있고 그렇습니다. 그럴 경우에 어려운 부분을 더 많이 연습해야 하는 것입니다. 자, 지금까지 한 열 분 정도가 따라오셨어요. 참 잘 하셨습니다. 이 코로나 사태가 우리나라에서 거의 끝날 때쯤 되면은 여러분이 계속해서 부지런히 하신다면 바이엘도 끝나리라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그 바로 다음에 이제 네, 어린이 바이엘 책에는 나비 노래 그리고 독일 민요가 하나 나와 있네요. 어, 나비야 나비야, 그 노래를 제가 한번 쳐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네, 이런 노래인데 이제 에, 여기는 그냥 반주가 붙어져 있는 하나의 노래죠. 가장 쉽게 반주가 붙어져 있는 하나의 노래. 조금 빨리 여러분들이 연습을 하셔서 칠 수 있으면은 이제 좋은 그런 어, 연주가 되는 것이죠. 조금 빨리 해보겠어요. 네, 이렇게만 할 수 있어도 아주 재미있습니다. 자, 코로나 조심하시고 감기 조심하시고 다음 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